이번 영상에서는 셀레스티아의 공동 설립자인 존 애들러가 셀레스티아 포럼에 제안을 한 Proof of Governance에 대해서 알아보고 현재 Proof of Stake와 어떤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변화가 셀레스티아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상에서 다뤄주고 있는 셀레스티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 권유는 아니며 투자 결정은 개인이 직접 내리셔야 한다는 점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 셀레스티아의 공동 설립자인 존 애들러씨께서 셀레스티아의 현재 합의 과정인 지분 증명 방식 대신 보안 모델인 Proof of Governance 형태로 전환하자는 제안을 포럼에 남겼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제안이 받아들여지거나 코드가 검증이 되는 직접적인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 제안은 셀레스티아 전체 디자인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Proof of Governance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차이점을 알기 위해서 먼저 현재 지분 증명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분 증명 프로토콜은 암호화폐 보유량을 기반으로 검증자를 선정하는 블록체인 합의 메커니즘의 한 종류로 작업 증명 방식의 막대한 연산 비용을 피하기 위한 대안으로 현재 많은 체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분 증명의 기본 과정은 참여자들이 stake라고 불리는 특정량의 암호화폐 담보를 lock up하여 네트워크에 대한 의지를 보이고 합의 과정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네트워크는 이 staking pool에서 지분 규모에 따라 가중치를 부여하는 랜덤 선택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새 블록을 제안하고 검증할 검증자를 선택합니다. 블록을 성공적으로 생성하고 검증한 검증자는 새로 발행된 코인 및 또는 거래 수수료를 포함한 보상을 받습니다. 반대로 악의적인 행동이나 운영 실패를 막기 위해 지분증명 시스템은 slashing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Slashing은 검증자의 staking된 토큰 중 미리 정해진 양이 프로토콜에 의해 자동으로 차감되는 벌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분증명의 보안 디자인은 검증자가 악의적인 행동을 할 경우 staking된 자본을 slashing당할 위험이 있으므로 정직하게 행동하도록 금전적으로 유인한다는 원칙에 기반을 둡니다. Slashing의 가능성을 통해 검증자들의 이중서명 블록이나 장기간의 downtime과 같은 블록체인 보안을 위협할 수 있는 행동을 억제하도록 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존 애들러는 이러한 지분증명 시스템의 약점 세 가지를 지적합니다. 첫 번째는 유동성 staking 확장 때문에 결국 staking 보상의 의미가 없어지게 된다입니다. 존 애들러는 staking 수익률과 DeFi 수익률 간의 내재된 경쟁이 필연적으로 유동 staking 토큰을 확산시킨다고 주장합니다. 엘에스티의 토큰 보유자가 DeFi와 staking 수익률을 동시에 얻을 수 있게 하며 성숙한 토큰 생태계에서 거의 백 퍼센트의 bonding률, 즉 거의 대부분의 토큰이 모두 엘에스티로 전환되는 상황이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Bonding률이 백 퍼센트에 도달하게 되면 토큰 보유자를 위한 staking 연간 수익률은 사실상 영이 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발행량이 모든 staking된 토큰에 비례하여 분배되어 상대적인 소유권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지분 증명 시스템에서 토큰 holder들은 더 많은 토큰을 받지만 발행으로 인해 네트워크 가치에 대한 그들의 지분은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발행을 통한 유일한 실질적인 경제적 이점은 검증자가 수수료를 통해 얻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 토큰 보유자들에게 널리 광고되는 staking 에이피와이가 순 공급량 관점에서 볼 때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은 Proof of Governance의 다소 급진적으로 들리는 제안, 즉 staker에 대한 발행량을 영으로 줄이는 것에 대한 경제적 정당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토큰 보유자를 위한 가치 제한을 재정의하여 인플레이션 staking 보상에서 벗어나 실제 네트워크 유용성과 활동에 의존하는 수수료 소각과 같은 대체 메커니즘으로 전환이 타당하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지분 증명의 두 번째 지적으로 존 애들러는 경제적 보안이 staking된 자본을 slashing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수수료를 거부하는 곳에서 발생한다고 주장합니다. 존 애들러는 staking에서 오는 경제적 보안이라는 개념이 밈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실제 지분 증명 시스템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지분을 위임하고 결국 소수의 고래들이 전체 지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소수의 고래가 막대한 지분을 가지게 되면 설령 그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slashing을 통해 일부 지분을 빼앗더라도 그들에게 가해지는 실질적인 타격이나 이것이 네트워크 전체 보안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존 애들러는 네트워크의 진정한 보안은 검증자의 staking된 자본을 slashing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경제적 보안은 악의적인 검증자에게 미래 수수료 지급을 중단할 수 있는 커뮤니티의 힘에서 비롯한다고 주장합니다. 존 애들러의 세 번째 관점은 지분 증명은 무허가적이기보다 권위 증명에 가깝다라는 것입니다. 권위 증명을 사용하는 체인들은 자신들이 직접 검증자를 선정해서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제가 다뤘던 체인들 중에서 노블체인이 권위 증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존 애들러는 현재 지분 증명 시스템에서도 단순히 누구나 검증자가 될 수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본질적으로 기존 검증자들로부터 그들의 대열에 합류할 수 있도록 허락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지분 증명이 소수의 선택된 그룹이 권력을 쥐는 권위 증명과 매우 유사하게 만들게 됩니다. 더 중요한 점은 존 애들러는 off-chain 거버넌스, 즉 실제 커뮤니티가 블록체인 자체에서 발생하는 모든 것을 무효화할 수 있는 궁극적인 권한을 항상 가진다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커뮤니티가 집단적으로 동의를 한다면 엄격한 권위 증명 프로토콜인 시스템에서도 현재의 검증자 그룹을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 이러한 존 애들러의 관점은 과거 큰 사건들의 해결 과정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전 이더리움 생태계 다오 프로젝트가 해킹을 당했을 때 해킹을 당한 이스토큰을 넘겨주는 것이 기계적인 관점이었다면 실제 상황에서는 이더리움 파운데이션이 이더리움 체인을 hard forking을 시켜서 해킹당한 코인을 무용지물로 만드는 결정을 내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일상적인 상황을 벗어나는 중대한 상황의 경우 블록체인에서 이미 결정되어 있던 컴퓨터 코드의 밖에서 커뮤니티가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러한 지분 증명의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존 애들러가 제안하는 Proof of Governanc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애들러의 제안을 요약하자면 셀레스티아의 Proof of Governance 제안은 현재 지분 증명 시스템 작동 방식을 근본적으로 개편하여 인플레이션을 대폭 줄이면서 토큰 보유자를 위한 가치를 높이고 생태계를 단순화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Proof of Governance를 도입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직접적인 변화를 살펴보면 가장 먼저 새로운 토큰 발행은 대폭 줄어들고 필수적인 네트워크 서비스를 제공하는 토큰이 검증자에게만 지급됩니다. 이번 로터스 업그레이드에 포함되어 있는 씨아이피 이십구의 업그레이드 이후 셀레스티아의 발행률은 연간 약 오 퍼센트입니다. Proof of Governance는 이를 이십분의 일로 대폭 줄여 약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만들 것을 제안합니다. 이는 일반 사용자가 단순히 토큰을 보유하고 staking하는 것에 대한 인플레이션성 보상이 더 이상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버넌스 증명에서는 일반 staker가 더 이상 보상을 받지 않으므로 훨씬 낮은 기본 발행률 영 점 이오 퍼센트만으로도 검증자에게 동일한 보상을 직접 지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인플레이션을 크게 억제하여 모든 티아 토큰 보유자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로 수수료는 소각되고 분배되지 않습니다. 지분증명 시스템에서는 일반적으로 수수료가 지분증명에 참여하는 staker들에게 지불되지만 거버넌스 증명 시스템에서는 거래 수수료를 staker에게 분배하는 대신 모든 거래 수수료는 소각됩니다. 수수료 소각은 토큰 희소성을 유발할 수 있고 기존 토큰의 가치를 높여 토큰 보유자에게 동일한 가치 축적을 제공하기 때문에 토큰 가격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staking 개념의 삭제입니다. 일반 staker에 대한 발행 보상이 없어지고 수수료가 소각되면 토큰 보유자가 수익을 얻는 수단으로서의 staking 개념 자체가 무의미해집니다. 다시 말하면 토큰 holder들에게 staking 개념이 완전히 사라짐을 의미합니다. 보상을 위한 전통적인 staking이 사라지면 엘에스티는 쓸모가 없어지게 됩니다. 셀레스티아 기본 토큰 자체는 수수료 소각을 통해 가치를 축적하게 되며 추가적인 복잡성이나 smart contract의 위험 없이 디플레이션으로 가치가 증가하는 엘에스티처럼 기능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엘에스티의 기능이 일반적인 티아 토큰에 합쳐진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거버넌스 증명은 검증자 선정과 같은 중요한 결정에 off-chain 거버넌스를 사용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존 애들러의 입장은 검증자 선정에 on-chain 토큰 투표에만 의존하는 것에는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많은 엘에스티의 경우 토큰이 디파이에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최종 사용자가 직접 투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대규모 검증자 운영자들이 단순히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투표를 할 수 있는 여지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버넌스 증명은 주요 프로토콜 변경에 있어서 사회적 합의와 off-chain 거버넌스가 항상 on-chain 규칙보다 우선한다는 것입니다. 거버넌스 증명의 경우 커뮤니티 주도의 셀레스티아 Improvement Proposal을 적극 사용할 것을 의미합니다. 거버넌스 증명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드리면 코인 자체의 희소성을 높이는 시스템의 변화는 가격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단계는 포럼에서 거버넌스 증명에 대한 논의가 막 시작된 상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언제 실제로 구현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토큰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다소 실험적인 거버넌스 증명을 도입하려는 시도는 다른 프로젝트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토큰의 희소성이 아무리 높아진다고 해도 매출을 발생시켜야 한다는 점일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셀레스티아를 사용하는 프로젝트들 중에서 파급력이 있을 만한 프로젝트들이 제대로 시장에 선을 보이지 못한 상태입니다. 물론 셀레스티아 팀에서 초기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데이터 포스팅 비용을 거의 영에 가깝게 팔고 있어서 이용 수수료가 적은 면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모습이 시장에서 셀레스티아의 가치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데 시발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셀레스티아에는 일반적인 layer 원 그리고 layer 투에서 다른 생태계에서 성공한 프로젝트를 짜집기한 프로젝트들보다 독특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많기 때문에 벤처 investing에 가깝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컨버지, 이더리얼, 노블, 히바치, 페이, 라이즈체인 등과 같이 데이터 가용성 사용량이 많은 프로젝트들이 하반기에 등장을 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의 성공 여부가 셀레스티아의 성공 여부와 직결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셀레스티아와 같은 tech 투자는 미래에 매출이 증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매출보다 시장에서 사용자들이 얼마나 증가시킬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솔라나의 경우에도 이천이십삼 년 전에는 매출이 현저하게 낮았고 토큰의 가격도 낮았지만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디자인이라는 점에서 매력적인 투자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과거 매출만을 기반으로 솔라나를 바라보았다면 좋은 투자 상품을 놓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미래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비즈니스를 저렴한 가격에 투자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확률을 높이는 것이고, 저는 셀레스티아 디자인이 미래에 많은 수의 rollup이 존재했을 때 상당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존 애들러의 거버넌스 증명 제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